잡았다. 어? 뭐야? 쏘가리다!
안녕하세요. 채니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제 수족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이 계셔서 한번 좀 설명 좀 해드리려고 해요. 걱정해 주시는 분도 많고, 어떻게 키우냐, 밖에 놔두면은 얼지 않느냐, 여러 가지 질문들이 많으셔서 한번 소개 좀 해드리고요. 지금 어떻게 물고기들이 잘 살고 있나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항 관리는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서 기포도 나오고, 그래서 산소 공급은 충분히 되고요. 밑에 이제 보시면은 PVC 파이프로 연결돼 있죠. 여기서 이제 이게 바닥 쪽으로 연결돼서 바닥에 쭉 파이프가 깔려 있어요. 그리고 이제 겨울에 밖에 놔두면은 얼지 않냐 그런 질문들이 많으신데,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이 돼가지고, 유리부터 얼어 들어가더라고요, 물이. 그래서 이번에 저 뒤에 보시면은 파란 봉, 파란 거 보이시죠? 저게 이제 히터예요. 3kW급으로 하나 구매했고, 쭉 보시면은 연결돼 <coughs> 이렇게 온도 조절기하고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물 온도는 지금 15도로 설정을 해놨고요. 15도 이하로 떨어지면은 이제 히터가 작동되면서 15도로 이제 수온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오늘 물갈이를 했거든요. 환수를 했는데, 물갈이 후에는 이제 따로 딴 건 하지 않고 소금을 넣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수온을 좀 높여놨더니, 15도로 높여놨더니 지금 애들이 다 활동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가물치도 보시면은 나와서 이제 마음껏 여유롭게 놀고 있죠. 송어들도 잘 놀고 있고, 저기 오랜만에 수온을 높여주니까 쏘가리 어디 갔어? 가물치가 앞에 있어서 안 보이네요. 저기 쏘가리 저기 있다.
예, 쏘가리도 이렇게 나와서 예, 여유롭게 놀고 있습니다. 인사해야지. 안녕. 쏘가리 이쁘죠? 이렇게 쏘가리도 있고, 붕어도 있고, 송어도 있고, 가물치, 저기 보시면 여기 메기들은 여기 맷돌 사이에 있습니다. 여기 저기 항아리 뚜껑 속에도 메기 한 마리 있고, 예, 지금 걱정해 주시는 것들이 뭐 물 어느냐 안 어냐, 뭐 수온 조절 어떻게 하냐, 또 가물치 김줄수님, 악어아빠 김줄수님, 그 가물치를 키우시다가 계속 죽어가지고 저도 지금 걱정이거든요. 가물치들이 생각보다 이런 병에 좀 약해서 사실 여기서 키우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게 한 열흘 정도 된 가물치인데, 지금 보시면은 하얗게 보이시죠? 이게 병이 지금 곰팡이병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놈하고 이제 가물치는 이제 다 방생하려고 합니다. 이게 가물치가 희한하게 이게 자연에선 강한 놈인데 이게 수족관에 오면은 뭐가 물이 안 맞아서 그런지 영 힘을 못 쓰더라고요. 곰팡이병, 특히 이제 상처 같은 게 나면은 곰팡이병이 잘 걸려서 금방 폐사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병 오기 시작하면은 바로바로 방생을 해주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 찍고 가서 방생하는 모습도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잠깐 구경하시고 예, 가물치 다 빼서 이제 개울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쏘가리도 있고요. 얘도 어제까지는 멀쩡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병이 와요. 이렇게 하얗게 하얗게 이렇게 이 상태로 그냥 놔두면은 금방 폐사를 하더라고요. 예, 그럼 이만 구경하고, 자, 이제 가물치들 방생하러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고!
예, 지금 가물치들 데리고 왔습니다. 예, 큰 거 한 마리는 며칠 더 지켜보고 그리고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어머니 보약해 드리려고 그랬는데, 예, 어머니가 싫다고 하셔서, 예, 그것도 방생해 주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이거 방생해 주고 나중에 또 더 커서 와라 얘들아. 으쌰, 잠깐만. 잘가. 이야, 금세 다 가버렸어요. <laughs> 자, 그럼 오늘 바람이 많이 불고 추운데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이따 저녁 때 또 나가서 메기 잡고 여러가지 잡아볼 테니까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부탁드리고요. 예, 항상 좋아요와 댓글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그럼 모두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